지금 일어나고 있는 반려동물의 인간화 현상들. 얼마 전 모임 갔는데 60대 어르신이 자식 이야기를 사랑스럽게 하고 있어서 그렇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 그 자식이 사람 자식이 아니고 강아지더라고요. 하지만 그분의 말투, 행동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누가 봐도 정말 자기 자식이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 30%가 반려견을 기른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노인 중 반려동물을 보유한 비율도 17.4%나 된다고 해요. 이러다 보니 새롭게 나타나는 반려동물의 인간화 현상들. 첫째, 사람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애견 전용 카페, 애견 전용 레스토랑 생김. 둘째, 강아지도 힐링 받을 수 있는 애견 전용 호텔, 스파 마사지 서비스도 생김. 심지어 반려견 건강과 체력을 관리하는 반려견 전용 헬스장, 수영장, 놀이터도 생김. 동네 걷다 보면 강아지를 안고 산책하는 분들, 주인이 운동하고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흔한 모습, 애견 부고 문자를 받고 애견 장례식에 수백 수천만 원을 쓰는 사람도 더러 있다고 하니 이제 당신의 강아지는 자식보다 더 사람 같은 존재. 당신의 반려동물은 당신에게 어떤 존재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